안녕하세요, 싸지마우입니다. 이 영상은 사월 이십일일 리블리 이공대 칠 기에서 벌어진 상황입니다. 저지를 무사히 마치고 배수진 빌드를 진행합니다. 레드가 입장하고 그린이 입장을 제대로 못합니다. 못 들어가신 분이 공대장이자 본인이라고 절대로 말씀드리지 않았습니다. 고뇌와 자책의 시간 일 분을 허비하고 관측 입장. 열심히 딜하고 관측이 터집니다.
이 뭔 개소리야!
이시스피는 일 퍼도 못 빼고 정신력만 사천칠백인 상황. 여러분들도 많이 겪으신 상황이죠. 자, 이제부터 그 대처 방안을 하나씩 알려드립니다. 첫 번째, 우선적으로 해야 할 것은 가장 강한 파티를 대정원에 입장시키는 것입니다. 이때 대정원 파티에게 딜이 부족하지 않다면 초반 딜링 후 짤딜은 생략하고 빠르게 그로기를 봐주세요라고 전달해주세요. 현재 대정원 입장 전 정신력이 약 삼천구백이고 적어도 두 번의 대정원 클리어가 필요한 상황이므로 천구백 이내 클리어가 필수 조건입니다. 앞에서 언급한 짤딜 없이 그로기 타임에 클을 하게 되면 천팔백에서 천구백 정도의 정신력이 소모되기 때문에 클리어 가능성을 미리 확인할 수 있습니다. 동시에 이시스와 관측탑에 남은 파티를 입장시킵니다. 이후 이시스 파티의 쿨과 관계없이 관측탑을 밀어줍시다. 이렇게 관측탑을 빠르게 미는 이유는 단 한 가지입니다. 다음 대정원 전까지 정신력 소모 없이 레드 파티에게 딜타임을 만들어주기 위해서죠. 자, 이제 레드의 이시스, 관측과 격전에 그린과 옐로우를 보냅니다. 그리고 격전과 관측탑을 일. 정신력 감소 정지 상태에서 이. 스레니콘의 위치가 관측탑을 지나가기 전에 클리어합니다. 레드의 딜타임이 끝나고 나오면 다시 레드는 대정원을 입장하고 처음과 같이 반복해주시면 됩니다. 배수진 실패 시 요약 정리 들어가겠습니다. 일. 레드를 대정원에 보내고 경직 없이 그로기의 클. 이. 쿨에 관계없이 관측을 빠르게 밀어줍니다. 삼. 정신력 감소 정지 상태에서 스레니콘의 위치가 관측탑을 지나가기 전에 격전과 관측을 클리어합니다. 좀 어렵게 설명드렸는데 다음 대정원 입장각을 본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사. 다시 레드가 대정원을 입장하고 일부터 반복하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클리어가 끝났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